아, 이 발바닥 새끼 또 왔네. 아, 나 진짜, 이씨. 야, 너 진짜 차단한다.
아, 안 그래도 오늘 얘기했어, 오늘.
발바닥 얘기 좀 그만하라고.
아, 미치겠다.
<laughs> 지금 이거 일부러 웃기려고 더 하는 것 같아.
뭐? 어, 그런 거 같아. 목 졸라줘요. 저 난리 났어, 지금.
거사 찌르고 오세요.
전 좋아요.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네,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이거, 그, 이런 거만 쓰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거부터 누르고 뭘 해달라고 해.
멤버십 가입 꼭 해주시고, 네.
<laughs> 네. 지금 옆에 별 하나도 없구만, 이 새끼들이 그냥.
뺨 때려달라 난리 났다. 아이고야.
넌 뒤졌어, 너 나와.
<laughs> 현피 떠.
<laughs> 야, 현피 떠.
네, 그러면은 진짜 이게 우리 저희 메일로 여자분께서 보낸, 어, 너무 감사했어요.
음, 여자분이 심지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사연이 뭔가 제 상황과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재밌게 봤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 고민도 한번 공유 드려보려고요.
네.
전 남친과 사귄 지 이 년 정도 되었고 거의 모든 면이 너무 잘 맞는데요.
응.
지금까지는 평범한 섹스를 해오다 얼마 전에 섹스 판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 어.
그런데 남자친구는 당하는 성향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
그래서 손을 묶이거나 섹시스러운 말을 듣는 걸 좋아하고 엉덩이 맞는 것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 워.
그래서 남친이 그런 플레이도 한번 해볼까? 라고 하더라고요.
음.
저도 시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해보려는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른다는 거죠.
음. 어, 그치.
묶는 거야 넥타이 같은 걸로 뭐 대충 손목길이 묶으면 되겠지 싶은데 수치스러운 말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음.
또 엉덩이 때려주는 건 어떻게 때려야 되는지 맞아보기만 했지 때리려고 하니까 이것도 어렵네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자세를 생각해 봤을 때 제가 때릴 수 있는 방법이 남자친구가 위에 있을 때 손을 뒤로 해서 때리는 방법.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어, 이건 근데 너무 별로인 것 같아. 안 섹시해.
아, 그러니까 읽어, 읽어보세요.
어, 어쨌든 감이 잘 안, 아, 그 생각이 안 나서 혹시 다른 방법이 있나 각종 영상 매체를 찾아보면 무릎 위에 엎드리게 해놓고 때리는 진짜 어, 약간 애 혼내듯이 어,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건 너무 뭔가 좀 본격적인 플레이 느낌이라 이런 것도 좋아하려나요?
음. 음. <laughs> 이거 혼내듯이. 아, 어. 본격적인, 어, 어,
좋아하면 시도는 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음.
어, 강도는 또 어느 정도로 때려줘야 하는지 생각만 더 많아집니다. 도와주세요, 원나잇걸스.
와. 이게 왜 예전에도 어떤 파트너가 자꾸 묶어달라 그래서 그 여자분이 그때도 사연 보냈던 게 있는데, 와, 이게 어쨌건 여자는 이런 경우 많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엉덩이 맞는 거 좋아하거나 묶이는 거 좋아하거나 수치스러운 말 듣고 욕 듣고 이런 거가 굉장히 약간 좀 그냥 좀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들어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데 이제 반대인 거예요.
맞아. 음, 맞아.
남자친구가 어, 멜섭. 아, 발 빨라고 시키고 때리면 자세 구시겠네요.
발 빨라고, 시-
발 빨라고. 아, 옆으로.
오.
근데 우리 왜 남자 오랄 해줄 때 옆에서 하듯이 엉덩이 만질 수 있잖아.
어, 어.
그렇게 이렇게 손으로 할 수 있잖아.
아니면은 얘가 내- 엉덩이를 나에 하고서 이렇게 이쪽으로 하고, 그러니까 여자가, 어, 여, 여자가 위에서 하는데 엉덩이 보이고 하는 것처럼 남자가 내가 이렇게 누워 있으면 남자애가 어, 어, 그러니까 엉덩이는 내 엉, 어, 이쪽에 있는 거.
음. 아, 아예. 아. 난 누워있고, 남자는 내 발 빨게 하고. 아, 엉덩이가 이쪽으로 와 있는 거구나.
그런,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면 이렇게 때리기 쉽다. 근데 어쨌건 이분이, 이 여자분이 그 성향이 있으신 분은 아닌데, 이제 남자친구를 위해서 이거를 저런 걸 해보겠다라고 시도가, 시도하겠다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오픈되어 있는 분인 거잖아요.
그렇네. 음, 아니야. 음, 맞아, 맞아. 다행이에요.
어, 다행히.
음. 어, 일단, 어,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남자가 내 위에서 이렇게 정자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때리는 건 좀 별로 안 섹시한 것 같아.
아, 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그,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남자 엉덩이를 진짜 좋아하거든?
손, 아니, 괜찮나, 그것도? 어,
그러니까 하면서 만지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난 때린다기보다 긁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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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에다.
그러니까 손톱 자국을 좀 많이 내는, 등도 그렇고, 어.
어.
그래서 약간 이것도 잘한다, 잘한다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파듯이 이렇게 해주면 이런 것도 조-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 게, 왜냐면 우리가 위에서 상의할 때 남자들이 엉덩이 때려주잖아.
오, 아, 오, 그거는 좀 섹시한 것 같은데? 응, 그치.
그러니까 그거랑 다른, 다르지 않은 거야. 똑같이 이제 엉덩이를 이렇게 잡았다가 놓고 잡았다 놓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약간 이렇게 긁는 거.
오, 어. 그러니까 진짜 찰싹찰싹 때린다기보다 약간 긁는 느낌으로.
어, 그러면 오히려 조금 더 쉽지 않을까?
그래.
남자가 위에 있을 때 하는 거 보면은?
어. 어, 저는 나는 그거를 좀 보고 싶었어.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여자가 그냥 덮쳐주는 거 정도만 좋아하는 약간 마일드한 취향인지 아니면 진짜 약간 본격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그 degrade 아니면 서브 취향이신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해.
음. 근데 여기 보니까 손을 묶이거나 수치스러운 말을 듣는 걸 좋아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약간 좀 본격적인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음. 확실히 본격? 오.
그래서 그, 일단 처음에는 소프트한 것부터 시작을 해봐야 되겠지.
음, 음. 음, 그니까.
그래서 아까 내가, 제가 말한 엉덩이나 등 긁는 거 살짝 하고, 욕도 우리가 그때 왜 남자가 어떤 욕을 들으면 좋아할까 했잖아.
어, 어, 어. 음.
뭐 그때 뭐 했지 내가? 이 걸레 같은 뭐 어, 여기저기 다 쑤시고 다녔냐?
어, 걸레 같은 새끼야.
뭐 약간 <laughs> 그런 거라든지 뭐 박으니까 좋아?
어, 어, 어.
뭐 그런 어 뭐 내 뭐 아주 그냥 질질 싸네?
그치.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그런 말을 살짝 살짝, 야, 이 미친 씨발 새끼야 이런 거 말고 <laughs> 그런 거 말고 어, 야, 이 조루 토끼 새끼야 이런 거 말고.
그, 그거 안 되고, 그거 안 되고, 그건 싸우자는 거고. 안 돼, 안 돼. 큰일 나요. 아, 그러면 우리 이거 세 가지 중에서 수치스러운 말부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멜섭이라는 걸로 해서 야동 검색을 해봤어.
아, 응, 아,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는 말들을 들어봤더니 생각보다 엄청 많이 욕을 하진 않으시고, 어, 어, 박으니까 좋아?
어, 음,
이 정도 하시고, 그래.
아,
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약간 혼내면서 너 제대로 안 빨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혼내면서, 어, 제대로 안 빨아?
뭐 제대로 안 박을래? 뭐 약간 이런 거.
어, 빠, 빨아. 어, 약간 이런 식으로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이거 쓴 거 봐?
오, 오,
하면서 이렇게 딱, 딱딱 때리는 그런 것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아, 질질 싸는 거 봐.
오, 어, 질질 싸네.
이거 어, 딱딱해진 거 봐. 약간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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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썼네?
오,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니, 안 되고요.
이게 다 쓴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네가 얼마나 이렇게 발정난 개새끼 마냥 흥분한 걸 봐라.
어, 어, 요런 거, 요런 거, 어.
약간 이런 거를 좋아한다.
아, 근데 딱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 워딩. 발정난 개새끼 같네?
어, 개새끼 마냥 지금 아주 그냥 어, 벌렁벌렁대고 난리가 났네.
어.
<laughs> 약간 이런 거.
<laughs> 어, 어, 약간 그런, 아, 벌렁벌렁은 여자 사람 욕 아닌가요?
아, 아, 남자도 벌렁벌렁 돼.
<laughs> 그런, 그런가요?
아, 그리고 이게 뭐냐면, 아, 이런 성향은 백 퍼센트 하드한 멜섭일 거다.
아?
그래서 입 벌리라고 하고 바로 쑤셔 넣어주는 걸로 일단 시작을 해라.
와우, 입 벌리라고 하고 발을 쑤셔 넣으라고.
어, 근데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와우.
그러니까 일단,
아니, 근데 그거는 여자분이 못 하실 거야.
아, 못할 수도 있지만, 일단, 그러니까 왜 우리 입장에서 남자가 빨아 하는 것처럼 여자도 이렇게 다리 벌리고 앉아서 빨아 한 다음에 이렇게 빨고 있으면 이제 엉덩이를 그때 이렇게 움켜쥐거나 어, 이렇게 때려주거나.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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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괜찮지. 어. 아니면 팍 때려주거나. 어.
근데 이 강도가 저는 되게 그런 성향이 세지 않다고 했잖아요.
음.
그런데도 약간 손자국이 남을 정도로 세게 쳐줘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게 왜냐면 흥분할수록 얘가 조금 더 세져도 괜찮은 거야.
어. 응, 응. 어.
처음부터 막 무슨 아작낼 것처럼
그렇게 안 하실 것 같지만, 어.
<laughs> 그, 그렇게 하지 말고 약간 강도를 점점 높여가는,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먼저 처음에 찰싹찰싹 때려봤다가 얘가 강도 살짝 높여봤을 때 이 반응이 좋으면 아, 조금 더 세게 해도 되는구나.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강도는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아, 이거는 좀 그렇고, 잠깐만. 아, 욕하면서 페니스를 툭툭툭툭 치는 거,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
아, 맞아, 맞아. 어. 아, 발딱발딱 섰네. 아주 발정난 개새끼 같네.
어, 어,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음. 그러니까 그 정도는 저같이 성향이 없는 사람도 남자친구를 위해서 해준다라고 하면은 그 반응을 보고 얘가 막 미친 듯이 흥분해.
음. 어, 쌉 가능. 음.
그러면은 나도 신나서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어쨌건 자기가 하면서 그 남친이 흥분하는 모습에 흥분하려고 몰입하려고 자꾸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음.
성향이 없는 분들이 이거를 만약에 하려고 한다면.
음. 음.
팡님 오늘 결제하는 날이었어.
아, 오늘 결제한 날이었나요? 어, 몰랐네요.
구백구십 원. 아, 근데 구백구십 원 결제하기 위해서 만 원이 빠져나간대.
아, 그랬구나.
아니, 근데 나도 그래.
아! 아, 나는 핸드폰 요금에 추가해놔가지고.
아, 나는 그게 아니라 내가 카카오페이로 했더니 카카오페이로 할 때는 카카오페이에 돈이 없으면 내 은행에서 만 원씩 충전을 하는 거야.
아, 아, 충전하잖아. 어, 충전하잖아.
<laughs> 구백구십 원 내기 위해서.
아니, 그 저도 그래서 그냥 방식이 여러 개가 있는데 구백구십 원이라 그 왜 인스타에도 구독하는 거 있는 거 알죠?
<laughs> 맞아, 맞아. 아,
그 우리는 아, 우리는 안 했지만 그 고양이 채널 같은 거 그래서 후원하려고 해놓으면은 이제 그렇게 나가더라고 핸드폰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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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핸드폰으로 해놔가지고 이 여자분이 되게 열린 분이니까 어 맞아 묶는 거야.
어, 어, 그런 것 같아.
넥타이 같은 걸로 뭐 손목 대충 묶고 뭐 발 묶고 뭐 이런 거야. 뭐 영상 보면 많이 나오겠지만
그러니까 손목을 묶는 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내가 위에 올라가.
음.
그 다음에 팔을 잡아서 위로 올려.
아, 아. 올려. 어.
어, 올린 다음에 거기에서 넥타이로 묶어서 이렇게 묶게 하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아, 그래놓고 얼굴에다가 가슴을 빨라고 이렇게 해도 되게 괜찮겠다.
그래, 오, 어,
오. 그래서 좀, 어쨌건 영상, 그, 뭐, 이렇게 멜섭 관련 영상을 찾아보면 그분들이 하는 거가 많이 나오니까 정말 교육방송이거든요, 그런 거.
어, 맞아요.
보고서도 연습, 연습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마일드하게 부터 먼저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아, 어, 내가 나보고 섰냐? 내가 이렇게 해주니, 만져주니까 뭐 좋아? 아주 발딱발딱 서네?
오, 아, 괜찮네.
야, 어, 이런 거.
나보고 섰냐? 어, 어, 이거 괜찮다.
아, 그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거 괜찮네요.
여- 남자분들이 지금 아주 신나셨어요. <laughs> 엄청 신나셨네.
그래, 다 지금 전 제 취향입니다. 다들 난리 났어요.
아, 이런 서- 취향이 진짜 또, 아, 그러니까 오히려 멜섭분들이나 진짜 이런 분들이 이제 말할 곳이 없으니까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지금 신나가지고 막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네요.
아까 말한 거 제 취향이었어요. 하시면서. 어, 맞아요. 어, 신나, 너무 좋아하시는데, 어,
아무튼 아까 그 뭐야, 그 뭐야, 아, 뭐 갑자기 생각 안 나. 어, 발가락 넣어달라는 고 하는 여친이나 지금 이렇게 자기한테 욕을 수치스러운 말을 해달라는 남친이나 똑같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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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분. 응, 응,
자기가 성향이 없더라도 상대방이 흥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거에 대한 약간 뿌듯함?
응.
이런 걸로 자꾸 뭔가 기쁨을 찾으려고 하면 자기도 이제 거기에 몰입해서 흥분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오호. 어, 내 생각도 그래요.
음,
그래서 이게 정말 남친이나 아니면 자기 여친을 사, 너무 좋아해, 너무 사랑해.
음,
그리고 자기도 약간 오픈 마인드야.
맞아.
그러면 한번 실험주의자처럼 한번 이것도 한번 해보고 하면은 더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제가 야동 리뷰를 하나, 하나 적어왔거든요.
아, 네.
안 그래도 우리가 야동 리뷰를 하려고 했었는데 요 사연이 오는 바람에 잠시 뒤로 미뤘는데 혹시나 해서 제가 멜섭 아니면은 뭐 펨돔으로 찾아봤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어, 검색을 해서 보고 오셨대요.
어, 근데 확실히 서양 야동이 이쪽이 많더라고.
어, 아, 그래?
어, 서양 야동이 많고 일본 야동은 생각보다 몇 개 없어.
어, 어, 일본은 오히려 다구리 당하는 쪽이 여자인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확실히 이, 이 여성이 섭인 취향이 확실히 일본 쪽은 많은 것 같았는데 물론 이제 일본도 되게 다양하지만 어쨌든 음.
아, 응, 응. 아무튼 그, 그, 멜섭 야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 해주세요.
네, 이게 이, 이게 멜섭하고 싶다 꼴리는 플레이. 이게 바로 <laughs> 그 제목이었는데요.
아, 오케이.
일단 이 컨셉이 완전 본격 미스트리스와 서브 플레이예요.
응. 어, 디그레이디나 마조이스트나 이제 남자 쪽이.
아, 어, 남자분이.
어, 어,
그래서 콘크리트로 사방이 막힌 감옥 같은 방이야. 진짜 무슨 교도소처럼.
어,
그런 곳에서 완전 둘 다 가죽으로 된 의상을 입고 있어요. 남자도 여자도.
네.
여자는 까만색 가죽인지 멜라닌 있잖아.
아, 반짝반짝거리는 거.
반짝반짝. 어.
그 캣우먼이 입는.
어, 맞아요.
<laughs> 오.
그 bodysuit인데 여기가 또 뚫려 있으시겠죠? 어, 여자 소중이 부분 뚫려 있고 가슴 부분도 뚫려 있고 그 다음에 남자는 고추만 내놓고 멜라닌 가죽 크로스 멜빵.
아, 오케이. 어, 어. 아, 또 이렇게 약간 그 결박된 옷 같이.
어, 맞아요. 어, 그 다음에 개목줄하고 그 다음에 마스크 했는데 약간 캣우먼 같은 그런 마스크 있지.
아, 개목줄. 입만 뚫려 있는 거.
어, 입만 뚫려 있고 여기까지 다 막혀 있는 그런 거를 뒤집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벽에 묶여 있는데 남자가 귀, 그 바퀴같이 왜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있잖아.
아, 오케이. 응, 응, 응.
우리 우리 이거 쏴가지고 맞히세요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어, 어. 다트판, 아니, 그러니까 요 판 같은 거에,
어, 음, 거기에 이렇게 하고 묶여 있어요.
어,
그리고 다리는 대자로 벌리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막 여자가 마음대로 조종해서 막 이렇게 돌려.
<laughs> 아, 내려, 돌렸다 내렸다 해.
그래서 막 옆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갑자기 거꾸로도 되고 막 이래요.
어,
그리고 여자는 분명히 채찍 들고 있고. 진짜 완전 본격 플레이였어요.
응, 응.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외모가 여자분은 완전 거유의 <laughs> 알지? 육덕진 스타일.
아, 완전, 뭐 이런 거.
서양. 어, 그리고 이게 이, 영어가 아니야. 동유럽 쪽인 것 같아.
아, 동유럽. 아, 되게 잘 어울려.
어, 어, 그래서 말을 못 알아듣겠더라고, 제가.
뭔가. 음, 오케이.
그리고 머리 하나로 왜 높이 물려가지고 이렇게 오- 오- 묶인 다음에 이렇게 따서 허리까지 내려오는 그런, 어, 맞아요.
아, 오케이. 어, 정말 전형적인 미스트리스네요.
그런 상태였고, 남자 주인공은 근육남이었어.
어,
딱 내 취향이었어.
오케이.
되게 대물이더라고.
아,
그래서 아니, 나 서양 야동이 조금 좋을 때가 있는 게 진짜 대물이야.
음. 약간 대물인데 나는 그 왜 예전에도 얘기했잖아.
거추야, 거추.
약간 그게 약간 붉은 듯 하면서 약간 벌건 그런 느낌.
어.
그래서 난 그런 게 별로 그렇게 뭔가 뭉- 뭉텅뭉텅할 것 같고.
어. 맞아. 아니, 근데 너무 커서 약간 보기엔 좋아. 그러니까 실제로 하면 저희도 얘기했듯이 엄청 큰 게 좋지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보기는 좋긴 하더라고.
오케이.
어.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이야기 전개가 막 가죽 채찍을 든 여자가 막 여기저기 채찍을 착착 하면서 큰 소리를 내요.
어. 아,
그러면서 뭐라 뭐라 하, 못, 못 알아듣겠어.
어. 오.
그리고 막 뺨 착착 이렇게 때리는 거지.
아, 짝짝짝 때리면서, 아, 이렇게 짝짝, 어, 그러니까 소리만 크게 나는 거지, 약간.
어, 어. 근데 이게 팍 때리는 게 아니라 찰싹찰싹. 어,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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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렇게 때리면서.
찰싹찰싹 이렇게. 오.
그게 너무 생각이 나면서 확 꼴리더라고요.
어. 아, 지금 대본도 안 보시고 되게 리얼하게 설명을 잘해주신 거 보니까 여러 번 반복적으로 보신 느낌이 딱 난다.
전혀 안 꼴리다가. <laughs> 맞습니다.
아마 외웠을 거예요. 외울 정도로 봤을 거예요. 돌려보고 돌려보고 돌려보고. 박는 법 계속 돌려보고 돌려보고 돌려보고.
그런 거라서 제가 되게 처음에는 그 여자분이 너무 육독 져가지고 저는 여자분 예쁜 거 좋아하잖아요, 우리 다.
아, 네, 맞죠.
그래서 별로였는데 이제 마지막 그 부분에서 약간 좀 꼴리더라고요.
음. 아, 근데 또 여기 멜섭들이 육덕진 주인님은 별로 안 좋아한대.
어. 아, 그래.
아, 약간, 그래서 우리가 디엠을 많이 받나?
아, 그런가?
이렇게 날카롭게 생기고, 약간 좀 깡말라가지고, 욕을, 도끼를 품고 막, 어?
오, 오히려 더, 어.
눈으로 아주 사람 죽일 것처럼.
아, 그런 건가?
<laughs> 그런 거를 좋아하는 건가?
아, 그래.
어, 그렇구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니, 안 그래도 우리 그 왜 본딩 얘기 여러 번 했었는데 넷플릭스 시리즈.
음. 어, 맞아요. 본딩이라는, 네. 거기서 이제 딱 mistress가 여기서 그리는 이제 딱 그 mistress인 거잖아요.
어, 그 언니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 언니는 진짜 딱 우리 취향. 이렇게 되게 slender인데 가죽 옷이 너무 잘 어울리고, 그 저희처럼 약간 날카롭게 생겼어요.
어, 어, 어.
<laughs> 머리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어.
까만, 까만 머리. 어,
어, 그런, 그런 mistress를 아마 그리는 거겠죠, 남자분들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 하여튼 멜섭 취향이신 분들은 넷플릭스 본딩이라는 시리즈 꼭 보세요.
음.
진짜 괜찮아요.
네, 그 언니, 어, 진짜 재밌어요, 그거.
어, 재밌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생각보다 이런 멜섭 장르가 서양에서 좀 아이디어, 서양물이 많아서 그쪽에서 아이디어를 잘 많이 얻을 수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한국 거도 있긴 해.
음. 음.
한국 거 그 멜섭 팬돔에서 나오는 장르가 있는데 너무 구려.
아니, 나, 내가 지나가다 본 게 한국 걸 본 것 같아.
우리나라 건.
어, 여- 한국 여자가, 어, 뭐, 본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러니까 세로로 찍은 거. 핸드폰으로.
어, 음, 아무튼. 그래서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어요?
네.
<laughs> 아, 아, 오케이.
아니, 근데 내가 막 가죽 옷을 입진 않았습니다.
어떤, 어떤 상황이었는데?
아니, 잠깐 만났던 사람이 섭 성향이 좀 있었어.
어, 아, 아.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다가 제, 저는 재미는 있었어요.
그치. 그, 상대방의 반응을 보는 거는 재미는 있겠죠.
어, 어. 근데 이렇다고 해서 흥분이 안 되더라고, 나는.
음.
그래서 아, 내가 이 취향은 확실히 아니구나.
아, 아, 어.
이걸 깨달았던 게 이 내 생각에 이 멜섭하고 싶다 이 서양 야동 봤을 때도 그 상황이 되게 재미는 있는데 꼴리지는 않아.
어. 음. 어, 어. 아, 그치.
그래서 결국 뒤에서 박히는 거에 흥분했잖아.
아, 그치, 그치.
어, 그런 거 보면 저는 확실히 내가 조금 앞, 서, 처음에는 주도를 해도 결국에는 역전당해서 내가 당하는 걸 더 좋아하는구나.
어. 그래야지. 어, 맞아, 맞아.
어, 그걸 느꼈어요.
지금 여기서, 아, 이게 성향이신 분이 완전 개꼴린데요, 이 상황이.
아, 그래.
어. 마, 맞아.
그리고 생각보다 그 한국 영상들 몇 개 봤는데 이 여자의 말투가 엄청 고압적이지 않더라고.
응. 아, 그치, 그치.
되게 오히려 나긋나긋해. 약간 선, 어, 한번 해봐.
약간 이런 식이야. 어, 오히려 어, 잘하네.
아, 어.
안 돼, 이러면 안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혼내듯이, 그러니까 살짝 살짝 혼내듯이, 그러니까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야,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약간, 약간 비아냥거리면서 <laughs> 달래듯이.
오히려. 어, 어, 아, 이게 아니라, 어, 어. 그러니까 내가 막, 그 막 진짜 서양에서 나오는 채찍 휘둘리는 그런 언니들인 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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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니라 그냥 약간 그냥 잘, 어, 말로 명령하는 거 있지.
말로 잘 어스르면서.
응. 어, 어.
<laughs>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오호.
어, 이거 이러다가 출발 비디오 여행이 아니라 출발 에이비 여행 되겠어라고 하셨는데, 어,
출발 에이비. 네, 그래서 저희가, 예, 그 야동이나 웹툰이나 웹소설 중에 보고서 리뷰를 해오자 그래서 저희 서로 이제 취향에 맞는 걸 보고 오기로 해서 이제 보고 왔는데 오늘 이제 사연 때문에 뽀미 본 것까지만 얘기를 사, 살짝 하고 저는 뭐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도 벌써 한 시간이 지나가지고 네.
맞아요. 음, 음. 아, 미뤄진 거. 음, 네. 어, 맞아요. 다음에 우리 출발 에이브이 여행 기대해 주세요.
네, 아무튼 오늘 시작부터 그 오늘 주제나 사연에 맞는 댓글, 아까 발패티시 그 친구 그 얘기가 꺼내주셔가지고 되게 활발하게 댓글창에서 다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핫했어요. 어, 어, 네.
재밌었고요. 아, 저희 매주 목요일 일곱 시 반부터 라방은 딱 한 시간만 하고요.
아이고.
이거를 이제 끝나면 이거 라방 놓치신 분들 바로 보실 수 있게 풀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거는 저희 원나잇걸스 채널, 구, 그 유튜브 채널을 가입을 하시면 음란 대망이 되시면 이제 이거 편집 없는 풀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내일 하루 종일 뽀미 이제 편집을 해서 최소 편집본, 그 회, 회원 전용 최소 편집본을 또 올려드리거든요.
음, 음, 음. 네. 최소 편집법. 본, 어.
그거를 보실 수 있고, 안 그러시면 그냥 구독, 좋아요, 댓글 이런 것만 해주시면 그냥 저희 그 전체 공개용으로 되게 좀 편집이 많이 된 전체 공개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 네, 어쨌건 구독이랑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네. 음. 네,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항상 슈퍼챗도 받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진짜 댓글 너무 열심히 달아주셔서 아까 그 발바닥 보여달라는 친구 욕해서 미안한데 어쨌건 감사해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주에도 저희 일곱 시 반부터, 아니 아마 다음 주 좀 일찍 할 것 같은 게 저희가 다음 주에는 여기가 아니라 저희가 지난번에 야외에서 라이브 했던 그 저희 친구가 하는 그 지중해 레스토랑에서 다음 주에 라이브를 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음. 아, 맞다. 음, 음,
그래서 아마 일곱 시 조금 넘으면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네, 다음 주에도 일곱 시 반, 일곱 시, 일곱 시 반부터 한 시간 동안, 네, 라방을 할게요.
만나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laughs>
바이바이.